위궤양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위궤양의 경우 치유를 촉진하고 위벽의 자극을 줄이는 음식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궤양에 좋은 음식. 고섬유질 식품, 신선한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는 적절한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름기 없는 단백질 껍질을 벗긴 가금류, 생선, 두부, 콩은 치유 과정을 돕는 기름기 없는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건강한 지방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견과류와 같은 식품은 위벽에 유익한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프로바이오틱이 풍부한 식품 요거트, 케피어 및 기타 발효 식품에는 건강한 내장을 지원하는 유익한 박테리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꿀 항균 성분이 있어 위궤양 치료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생강 항염증 성분으로 알려진 생강은 위 자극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색 잎이 많은 채소 이 채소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치유를 촉진하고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위궤양의 나쁜 음식. 매운 음식 chili pepper, black pepper, 매운 소스와 같은 향신료는 위벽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산성식품 감귤류 과일과 주스, 토마토, 식초는 위산 생산을 증가시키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카페인 커피, 차, 카페인 음료는 위산 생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알코올 위벽을 자극하고 궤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및 튀긴 음식, 튀긴 음식, 지방이 많은 육류, 전지방 유제품과 같은 음식은 위산 생성을 증가시키고 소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 탄산음료는 더부룩함을 유발하고 위산 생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 방부제, 첨가물, 인공첨가물 등이 많이 들어간 식품은 소화가 잘 안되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 본인의 식이 조언을 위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